안녕하세요, 세진누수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북구 지역 누수탐지를 나왔습니다. 난이도로 따져보면은 10점 만점이 3점 정도로 쉬운 누수고요. 주택으로 며칠전부터 갑자기 천장에서 물이 떨어진다고 하네요. 전등 주변에서 한 방울씩 떨어져서 이렇게 물통을 받치고 계셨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세히 보면은 전등 안쪽으로 물이 한 방울씩 똑똑똑 떨어져 누전의 위험이 있습니다. 가장 빈도수가 높은 온수배관을 시작으로 누수 점검을 했는데, 이 더운 요즘 사용하지 않는 난방배관에 이상이 있습니다. 바늘 게이지가 아주 미세하게 0을 향해 떨어지고 있네요. 작은 방 쪽에 이상이 있어 침대를 치우고 수납장도 치웠습니다. 까만색으로 표시한 쪽에서 누수를 발견합니다. 이런 날은 많지도 않은데 딱 찾는데 10분 걸렸네요. 아마 수리도 금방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주택은 바닥에 자갈이 깔려 있어 쉽게 파쇄가 가능해 수월하죠. 망치로 몇 대 때리니 바로 동파이프가 보이네요. 흙과 자갈을 조금 걷어내자 무슨 소리가 들립니다. 바로 이 소리인데요. 물이 새는 소리죠. 손가락으로 만져보니 물이 쭉 뻗어나오고 있습니다. 세진누수 블로그에도 많이 올려놨던 형태입니다. 난방배관에서 가장 흔한 누수 위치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앞에서 10점 만점에 3점 정도로 쉽다고 했습니다. 수리 자체는 어렵지 않으나 난방배관 특성상 짐을 치워야 하거든요. 이처럼 침대를 옮기는 게 조금 힘들죠. 그래서 가구 이동이 2점, 누수탐지 1점입니다. 본격적으로 수리하기 위해서는 균열이 생긴 부분뿐만 아니라 그 구부러진 밴딩 부분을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자갈을 걷어내고 연결 준비를 합니다. 모두 걷어냈으면 어디 부분을 연결할지, 상태가 좋은 부분이 어딘지를 찾아서 그라인더로 양쪽을 잘라줍니다. 저 모양과 똑같이 연결할 겁니다. 지금 작업은 사포를 이용하여 부속이 들어가는 부분을 갈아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바닥 속에 있으면 흙이 파이프에 묻어 굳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이물질이 있는 상태에서 조립하면 그 사이로, 그 틈새로 셀 수 있어요. 오늘 작업은 12mm 엑셀로 연결할 예정이죠. 깨끗하게 갈아놓은 부분에 동파이프 부속 플러스 엑셀 부속을 연결해줍니다. 오른쪽 먼저 해주고 왼쪽도 체결해주면 됩니다. 너무 꽉 조이면 동파이프가 노후되어 파손될 수 있으니 적당히 조여줘야 하죠.
이제 배관 수리 마지막 단계입니다. 체결해 놓은 부분에 엑셀 파이프를 한쪽 먼저 연결합니다. 이후 이전과 동일한 모양으로 구부려서 다른 쪽도 연결 후 조여주면 끝. 혹시 추가적으로 누수되는 곳이 있는지 체크한 후에 청소를 해줍니다. 파편 하나도 장판을 뚫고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잘 치워야 하죠. 마지막으로 몰타를 이용해서 바닥을 발라주면 모두 완료됩니다. 베란다부터 정리하고 정상적으로 보일러도 가동하였습니다. 수납장부터 침대까지 원위치 해놨으며 미장을 했던 부분에 침대 다리가 밟고 있지 않은지도 확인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굳은 다음에 넣어야 하죠. 아래층으로 가서 물이 멈췄는지 확인해 줍니다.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지도 않고 옆도 괜찮은 것이 더 이상 누수는 없네요. 약 2시간 정도에 이렇게 마무리되었고 마지막으로 아래층을 안심시켜드리고 떠납니다. 이제 다 공사 끝났으니까 요거 치워주셔도 돼요. 네네.